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요, 제가 동사의 개념 시간에 어, 우리 인간 세상의 발달 과정 내지 문명의 발달 과정을 잘 설명해 주고 있는 기본 동사들 말씀드렸죠. have, make, get. 그쵸? 자, 그리고 바로 오늘 추가될 동사인 let 동사를 우리는 어려운 문법 용어를 통해서 어렵게 배워왔습니다. 바로 사역동사였죠. 그죠? 자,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요, 자, 사역동사의 개념에 대해 알아보고, 사역동사의 개념에 대해 알아보고, 그리고 어, 사역동사의 첫 번째 패턴과 예문을 통해서 자, 어, 연습해보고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바로 가보시죠. 어, 우리 인류 발달 과정의 역사와 함께 해온 자, 문화가 있습니다. 바로 뭐냐면 노예 문화입니다. 노예 문화. 자, 동서양을 막론하고 자, 어, 존재해 왔던 완전히 악습적인 관행이었습니다. 노예 문화는요. 그죠? 어, 권력과 돈을 가진 주인에게 예속된, 예속되어서 인권을 무시당한 채 평생 주인을 위해 자, 모든 일을 해야 했던 노예 계급의 사람들이 있었고요. 그죠? 어, 그리고 기술력을 가지고 있던 자, 중인 세력들, 뭐 예를 들어서 뭐 옷 만드는 사람이라든지, 그죠? 아니면 뭐 농업 기술자라든지, 아니면 뭐 이발사라든지, 그죠? 화가 같은 어, 그런 사람들마저도 그 주인에게 어, 소속이 되어서, 그죠? 평생 그 집에서 어, 천민은 아니지만, 그쵸? 어, 어, 권리가 없는, 그죠? 네, 그런 상태로 살았던 그런 시대가 있었잖아요. 그죠? 그런데 어, 시대는 변해왔습니다. 시대는 변해왔고요. 자, 민주주의라는 만민의 평등이라는 개념이 등장하고, 그리고 자본주의 시대에 들어서면서 자, 노예 문화는 이제 없어졌습니다. 그쵸? 자, 그런데 현재에도 우리가 마치 예전에 가진 자들이 노예들로부터 받, 받았던 머리부터 발끝까지 예, 치장하는 거, 미용하는 거, 오리는 것 등 같은 서비스를 자, 우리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해요? 그 받는 서비스에 대한 정당한 대가를 지불하면서 말이죠. 그죠? 자, 예를 들어서 머리를 깎는다든지, 그죠? 고장난 차를 수리한다든지, 혹은 뭐 옷을 다린다거나 혹은 뭐 집을 수리한다거나, 그렇죠? 담벼락을 페인트 칠한다거나 하는 등의 서비스를 받을 수가 있죠. 그렇죠? 마치 우리가 그 시대에 노예를 가진 주인처럼, 그렇죠? 대접을 받는 느낌으로 서비스를 받습니다. 물론 그 대가로 지불을 하죠. 오케이? 자, 그래서 어, 내가 직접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내가 직접 하는 게 아니고, 아니고, 자, 다른 사람이 위에서 말한 내용들의 행동들을 하게 하는 거죠. 그죠? 어, 연예인들이 방송 출연을 하기 전에, 자, 보통 샵에 가서 뭐 메이크업을 한다든지, 그죠? 뭐 메이크업을 받는다든지 헤어를 한다든지 하는 서비스를 받죠. 그죠? 그것도 뭐 마찬가지 개념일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음, 오늘 말씀드릴 사역동사, 사역동사, 그죠? 노예 문화에서 출발된 이 사역동사의 첫 번째 패턴으로 쓰이는 동사가 있습니다. 자, 그 동사가 뭐냐면 바로 have와 get 동사입니다. have와 get, have와 get 동사, 그죠? 자, 어, 예문을 바로 보도록 하죠. 자, 이 예문입니다. 자, I have my shirts and pants ironed every weekend. I have my shirt and pants ironed every weekend. 자, 문장 보시면, 자, shirts and pants. 자, 내가 입는 셔츠와 그리고 바지입니다. 그죠? 셔츠와 팬츠들을, 자, every week, 매주 뭐 한다는 거예요? Ironed. 자, 우리 다리미 있잖아요. 그죠? 다리미가 iron입니다. 오케이? Iron. Right? 자, 여러분 다림질 해보셨나요? 자, 어, 요즘같이 더운 여름에 다리미질 한번 해보셨나요? 집에서? 네, 미칩니다. 땀나고 줄줄 나고, 예, 환장합니다. 그죠? 어, 불편해요. 내가 하기 귀찮아요. 그죠? 예. 오케이. 자, 그러니까 그냥 돈 주고 편하게 그냥 세탁소에 가서, 어? 예, 맡기는 겁니다. 서비스 받는 거죠. 편하게. 그죠? 편하게 받는 거예요, 서비스를. 오케이? 자, 그래서 어, have 동사를 제가 그 동사의 개념 설명드릴 때 주어와 그리고 명사를 연결시키는 기능만 한다고 했습니다. 기본적으로. 그죠? 자, 그래서 어, My shirts와 pants들을 have로 연결만 시켜준 겁니다. 오케이? I have my shirts and pants 연결시키는 거예요. 오케이? 자, 그리고 실질적인 행동은 누가 하는 거예요? 제가 아닌 세탁소 사장님이 하시는 거죠. 그죠? 자, 그래서 어, 셔츠와 바지들 입장에서 보면은 자, 다리미질 당하는 행동을 받아야 되는 겁니다. 오케이? 그러니까 수동의 의미가 될 수밖에 없죠. 그죠? 자, 그래서 어, ironed와 같이 피피 형태가 되는 겁니다. 오케이? 자, 그래서 I have my shirt and pants ironed every weekend. 자, 보통 어, 주 오 일 근무니까 요즘에, 그죠? 자, 월급도 월 금까지 딱 입고, 그죠? 주말에 딱 모아서 세탁시키고 맡기고 다림질 맡기고 이렇게 하는 거죠. 오케이? 자, 그래서 그래서 어 지금 어 보여드리는 요 요러한 동사들이, 오케이? 바로 이 사역동사의 그 목적격 보어죠. 그죠? 예. My shirts and pants ironed. 어, 요거와 같은 형태로 단골로 쓰이는 동사들입니다. 바로 피피 형태가 단골로 쓰인다는 거겠죠. 그죠? 자, 예를 들어서 뭐 build, 뭐 clean, decorate, 그리고 deliver, 그리고 develop a film. 자, 여기서 develop a film 하면 자, 우리가 그 사진 현상하는 걸 뜻합니다. 자, 그리고 뭐 mend, 그 다음에 photocopy, press, print, repair, service와 같은 동사들. 그죠? 자, 단어를 보시면 다 우리가 자, 누구한테가 누구한테 맡기거나 업체를 부른다거나, 그죠? 네, 대가를 주고 받는 서비스를 뜻하는 동사들입니다. 오케이. 자, 그리고 자, have 말고 get 동사 또한 쓸 수가 있습니다. get 동사 또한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어, 제가 이전에 말씀드리기로 get 동사는 뭐예요? 자, 원시적인 물물 교환에서 탄생된 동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죠? 자, 나에게 없는 상품 서비스를 자, 내가 얻으려면 자, 그 사람을 직접 찾아가야 되고 그리고 내 물품을 주고 교환받아야 하는 것처럼 그게 바로 물물 교환이니까. 그죠? 자, 그래서 음, 자, 요즘 여성분들이 자주 받는 자, nail care의 경우를 가지고 예문을 한번 들어볼게요. Nail care. 그렇죠? 자, 우리 여성분들 자, 손톱에다가 이렇게 막 한 거 있잖아요. 그죠? 예. 자, 그래서 바로 요, 바로 이 문장이에요. I get my nails done every weekend. I get my nails done every weekend. 자, nail care를 내가 직접 배워서 할 수도 있지만, 있지만, 그죠? 있지만, 어, 직접 가서, 자, 편안한 안락 의자에 딱 앉아서 손 딱 이렇게 내밀고, 어, 마치 공주가, 그쵸? 어, 어, 서비스 받듯이, 어, 이렇게 대접받고 싶잖아요. 그게 인간의 마음이거든요. 오케이? 네. 마치 앞전에 노예 문화처럼, 그쵸? 자, 노예들한테 딱 세고, 자, 다듬어 보거라, 딱 맡기듯이, 예, 그런 대접을 받고 싶은 거예요. 오케이? 그 문화에서 비롯된 겁니다. 오케이? 자, 그래서 자, nail shop에 가야죠. 그죠? 네, nail shop에 가야 됩니다. 물물 교환을 위해서 사람을 찾아가듯이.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 이동의 개념이 나왔던, 나왔던 거고, 그렇죠? 그리고 음, my nails, 내 손톱들, my nails들을 내가 아닌 nail care shop 직원이 하는 것이기 때문에 손톱들 입장에서 또한 행위를 받는 게 되어서 done이 사용되는 거죠. 오케이? 자, 마지막 예문 하나 더 말씀드리고, 자, 마칠까 합니다. 자, 마지막 예문입니다. 자, I had my pool, I had my pool painted. 오케이? I had my pool painted. 또는 I got my pool painted. 자, 우리 그 수영장 있잖아요. 수영장. 수영장. 그죠? 수영장 벽. 물을 빼고 나면 벽이 있잖아요. 그죠? 자, 오래되면 페인트가 벗겨지잖아요. 그죠? 예, 그러면 다시 칠을 해야 됩니다. 그죠? 페인트 칠 얼마나 어려워요. 한번 해보셨나요? 예. 자, 보통 사람이 못합니다. 하다 막 질질 흘러내리고 막 다 묻고 막, 그쵸? 장난 아니에요. 전문가가 해야 됩니다. 그죠? 전문가가 해야 돼요. 그래서, 그래서 맡기는 겁니다. 돈 주고. 그죠? 서비스 받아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I had my pool painted. Painted. 그쵸? 네, 이 또한 피피꼴이 된 겁니다. 오케이? 자, 그래서 어, 페인트 칠 다 벗겨지고 하니까, 그죠? 자, 업체 사장님 불러서, 그쵸? 난 정당한 대가를 지불하면 나는 마치 어, 그쵸? 그 뭐 옛날 로마 시대에, 그쵸? 어, 그런 관리가 된 것처럼 사장님, 사모님 소리 들으면서 예, 벤츠 칠하면 되잖아요. 그죠? 예. 오케이? 자, 그래서 오늘 말씀드린 자, 사역동사의 개념이 자, 노예 문화에서 출발이 됐다. 그죠? 그리고 자, 그렇게 사용되는 사역동사의 패턴 첫 번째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자, get 동사가요. get 동사로 쓰인 게 자, have로 쓰는 것보다 have로 쓰는 것보다 일상 대화, 우리가 이렇게 일상 대화에서 더 많이 사용된다라는 점 예, 기억하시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have보다 get을 더 많이 사용하시라는 겁니다. 일상 대화에서. 오케이? 자, 다음 시간에는요. 오늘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다음 시간에는 사역동사의 두 번째 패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바이바이.